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 사무총장 최옥동입니다. 오랜만에 네 번째 자료를 올립니다. 지난번에는 장기요양보험과 가족요양임금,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의 창립과 장기요양인정등급 신청 방법과 요령, 요양보호사 승급 과정에 대해 강의를 하였는데요. 구독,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일 강 빈곤이란 무엇인가 에서 칠 강 모두의 노후 붕괴를 막기 위한 제언까지의 강의를 총 칠 강 시리즈로 매주 게재할 예정이며, 우선 빈곤 현상을 방치하면 한국의 내일은 없다와 노인 빈곤 문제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다 주제 발표와 제일 기 노인 전문 상담가 과정 제일 강에서 칠 강까지의 강의 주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컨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빈곤 현상을 방치하면 한국의 내일은 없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의 빈곤 노인 대량 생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늙어가는 속도와 빈곤 노인에 대한 무방비를 감안컨대 예고된 결과나 마찬가지입니다. 놀랄 이유는 없습니다. 담담히 받아들이되 최대한 충격 여파를 줄이도록 준비할 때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수 있는 법이니 말입니다. 선제적인 대응 마련이 아쉽지만 넋을 놓고 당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정부든 사회든 개인이든 빈곤 노인이 야기할 후폭풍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하나 둘 안전장치를 갖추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빈곤 문제에 관한 공포를 거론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냉엄한 현실인데다 사회든 개인이든 방치하면 사회적 경제 비용, 복지 증대에 직결되는 거대 담론인 까닭입니다. 심각하게 훼손될 한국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떠올리면 빈곤 공론화를 통해 탈출구를 모색하자는 것은 시대 구성원이 당연히 해야 될 문제 제기입니다.
빈곤으로 추락할 수 있는 함정은 무차별적이고 광범위합니다. 이때 연민은 값비싼 착각입니다. 한국 사회는 빈곤의 양상체제를 고루 갖췄습니다. 누구든 빈곤 노인의 예비 후보입니다. 유유자적한 은퇴 생활을 위한 탄탄대로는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통계 발표에 따르면 한국 노인의 절대 다수는 이미 충분히 가난하다. 이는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상대 빈곤율 이 위인 아일랜드에 비해서도 현격한 격차를 보이며 한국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명예스럽게도 노인 자살률 역시 한국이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은퇴 빈곤은 빈곤과 이음 동의어입니다. 문제는 중산층에서 빈곤층으로의 악화 사례입니다. 현역 시절에 멀쩡히 잘 살던 사람이 은퇴 후 빈곤 생활에 직면하는 것입니다. 애초에 잘 살지 못했던 사람보다 이 경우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이들이 느끼는 좌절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자신이 중산층이라 여겼는데 어느새 빈곤층이 되어버렸다는 상실감은 당해보지 않으면 체감하기 힘이 듭니다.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이 요양보호사와 사회복지사 그리고 지역사회 공동체가 활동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양한 사례에서 노후 빈곤의 늪에 빠진 중유 현역 빈곤 실상을 해결할 유일한 대안이기 때문입니다. 빈곤에 이르는 이유는 다각적이고 복합적입니다. 일본은 질병과 사고, 시설 부족, 자녀 문제, 황혼 이혼, 치매 발병 등의 원인을 들고 있지만 그마저도 우리 사회로서는 부러울 따름입니다. 한국은 여기에 대해 허술한 신청주의 복지안전망, 중년층 및 고령자의 창업 압박 등도 빈곤의 양산 배경입니다. 제 아무리 잘 살아왔어도 이 같은 함정에 빠지면 노후에 빈곤을 피할 수 없습니다. 돈을 마련했다고, 가족관계가 좋다고, 몸이 건강하다고 단언해서도 곤란합니다. 빈곤, 질병, 고립 중 하나의 문제라도 생기면 빈곤에 이르는 블랙박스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의 상황은 그래도 낫습니다. 이를테면 평균적인 일본 노인은 부자 그룹에 해당이 됩니다. 천칠백조 엔의 가계자산 중 최소 육십 퍼센트가 이들 몫입니다. 연금 수위는 또 어떻습니까? 일본 정부의 연금 모델은 월 이십사만 엔에 속합니다. 즉 삼, 사만 엔, 우리나라 돈으로 삼, 사십만 원의 부족분이 생활 고민의 핵심입니다. 이들이 비축해둔 자산 규모를 볼 때 노후 빈곤은 예외 사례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일본에서 빈곤 노인의 위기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절대 빈곤으로 일컬어지는 한국 노인의 입장에서는 이야기하기가 상당히 이야기 어렵습니다. 일본 사회가 이럴진데 한국 사회는 더욱 무방비합니다. 삼 층 보장체계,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에서 한국은 일 층 국민연금뿐인데다 그마저 생활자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탄탄한 퇴직연금이 기대되는 근로자는 전체의 칠 퍼센트뿐입니다. 비단 은퇴 상황이 아니라도 근로소득이 단절되면 빈곤으로 전락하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게다가 한국 사회의 스트레스는 이미 위험 수위를 넘어섰습니다. 부동산, 자녀교육 등 여러 측면에서 생존 원가가 높아 유병 비율마저 높아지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가족 해체는 독거노인을 한층 부추깁니다. 그런데도 노후 준비는 가능한 영역으로 보이지 않으므로 여전히 당위론일 따름입니다. 이와 같이 빈곤은 한국 사회의 중대한 해결 과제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아직이라고 안심하기에는 상황 논리가 너무 나쁩니다. 이미 그 고비 사위인 이천이십 년이 훌쩍 넘어갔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삼 년생, 즉 칠백삼십만 베이비 부머의 맏형격인 천구백오 년생 개띠 이천이십 년 육십오 세로 이미 진입하였기 때문입니다. 통계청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기준입니다. 정년 연장의 정책 시혜를 받는다고 해도 현역 강판이 불가피합니다. 이들이 단기 또는 불안전한 주변부 근로 현장에 잔류하겠지만 근로소득의 대폭 하락이 본격화될 시점입니다. 앞서 언급한 치명적인 빈곤의 함정이 본격화되는 셈입니다. 이미 빈곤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했습니다. 차일피일 미뤄 흠뻑 젖은 다음에는 뽀쪽한 수가 없게 됩니다. 재정도 많이 들고 효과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국민에게 고맙다고 좋은 소리를 들을 일은 특히 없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정부 실패가 반복되어서는 곤란합니다. 빈곤 노인의 양산을 방지하고 지체시킬 인식 기반과 정책 대응이 요구됩니다. 발본적인 구조개혁을 포함한 한국 사회의 패러다임을 바꾼다는 자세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부만 믿을 사람은 없겠지만 차별적인 대책 마련도 시급한 해결 과제입니다. 부동산, 자녀교육, 건강관리, 평생직업, 가족관계, 공정 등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위험 분산 및 통합적 노후관리의 해법을 모색하기 위한 지역사회 공동체의 역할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점이며 너무 잘 아는 얘기지만 일본의 오늘은 한국의 내일이라고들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는 대표적인 공통분모입니다. 일본의 사례를 벤치마킹하는 것이 무리라면 반면 교사로서 충분히 삼을 만합니다. 빈곤은 고령대국 일본이 한국에 알려주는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점차 늙어갈 후속 세대를 포함해 지속 가능한 한국 사회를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장벽입니다. 빈곤 노인의 현상을 방치하면 내일은 없습니다. 빈곤 문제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다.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에 참여하는 임원과 조합원 그리고 어르신들이 알아야 할 것은 바로 일본 사회의 빈곤이 대량으로 생겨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빈곤의 존재가 사회에 주는 충격은 엄청납니다. 빈곤이란 말 그대로 보통의 생활이 불가능하여 빈곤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노인을 뜻하는 조어입니다. 이 말이 생겨난 이유는 현재 고령자뿐 아니라 머지않아 노후를 맞게 될 사람에게도 빈곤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일본 국민 전체의 노후 붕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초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빈곤이란 기초생활 수급자나 그 이하 정도의 소득으로 생활하는 고령자 또는 그 우려가 있는 노인으로 정의를 합니다.
지역사회 공동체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빈곤 노인은 도처에 존재합니다. 식사는 한 끼가 전부이고 마트에서 할인된 반찬만 골라 줄을 서는 노인, 어려운 생활을 견디다 못해 가게에서 물건을 훔치다 걸려 점원과 경찰의 훈계를 듣는 노인, 병원비를 낼 돈이 없어 병치료는 생각지도 못하고 약국에서 파는 약에만 의존하는 노인, 보살핌을 받지 못해 외롭게 홀로 죽음을 맞는 노인, 재가나 시설에서 학대와 사기를 당하는 노인. 이들 고령자의 모습은 빈곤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빈곤의 실태와 배경은 놀라울 만큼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이에 대한 두려운 나머지 의식적으로 눈을 돌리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은 국내 최대의 고령화 도시인 부산광역시를 중심으로 지난 삼십 년간 비영리단체의 노인의료복지사업 활동 경력을 토대로 전국의 협동조합 협의회와 함께 전국 규모의 노인통합전국상담센터를 개설하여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노후 빈곤의 실태를 공유하고 현재 칠백삼십만 명으로 추정되는 한국의 빈곤의 실상과 사회적 배경, 노인 관련 의료, 복지, 생활, 문화 등 다양한 미래사업 예상을 포함해 빈곤에 대한 노인들의 자기 방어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자신의 노후와 앞으로의 생활 대책으로 활용하여 빈곤으로 추락하면 어떻게 할지, 또 그렇게 되기 전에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상상하며 현실을 직시한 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빈곤의 시대를 테마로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 임원 및 전국의 전국 통합 노인상담 전문가 교육을 전국적으로 실시하고자 합니다. 일 기 노인상담 전문가 교육과정 안내를 하겠습니다. 총 칠 강으로 구성하여 유튜브에 올릴 예정입니다. 제일 강 빈곤이란 무엇인가?
빈곤 문제와 악영향에 대해서 분석해 봅니다. 제이 강 빈곤의 현실은 어떠한가? 빈곤 사례를 자세히 분석합니다. 제삼 강 누구나 빈곤 노인이 될 수 있다. 빈곤 노인의 공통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제사 강 가난은 자기 책임론. 가난은 자기 책임만은 아닙니다. 제오 강 제도 필요와 무대책이 낳은 빈곤, 제도상의 문제점과 해결책을 찾아봅니다. 제육 강 어떻게 평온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까? 도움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제칠 강 모두의 노후 붕괴를 막기 위한 제언으로 협동조합 공동체에 참여하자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노인 빈곤과 해결책에 관한 강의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 사무총장 최옥동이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정부의 의료복지정책에 대한 자료를 제작하여 요양보호사 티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제일 강 빈곤이란 무엇인가 입니다. 다음 주에 올리겠습니다. 부산요양보호사협동조합 네이버 밴드에는 요양보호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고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 찾기에서 부산요양보호사를 검색하면 상단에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밴드로 들어오세요.